히브리어로 성경 읽기 시편 40편. 카보, 키비티, 아도나이, 바예트, 엘라이, 바이쉬마, 샤브아티, 바야알레니, 미보르, 샤온, 미티트, 하야벤, 바야캠, 알, 셀라, 라글라이, 코넨, 아슈라이, 바이텐, 베피, 쉬르, 하다시, 테힐라, 렐로헤누, 이루우, 라빔, 베이라후, 베이부투후, 바도나이, 아쉬레, 하게베르, 아쉐르, 쌈, 아도나이, 미부타호, 벨로, 파나, 엘, 르하빔, 베사테, 카자부, 라보트, 아시타, 아타, 아도나이, 엘로하이, 니플로오테카, 우마흐 시보테카, 엘레누, 엔, 아로크, 엘레카, 아기다, 바다베라, 아쯔무, 미사르타, 제바, 우빈하, 로, 하파츠타, 오즈나임, 카리타, 리올라, 바타, 로, 샬르타, 아즈, 아마르티, 힌네, 바티, 비무길라트, 세페르, 카투브, 라소트, 레쪼느카, 엘로하이, 하빠츠티, 베토라트카, 베토크, 메아이, 비사르티, 제데크, 베카알라부, 힌네, 세바타이, 로, 에클라, 아도나이, 아타, 야다타, 찌드카트카, 로, 키시티, 베토크, 리비, 에무나트카, 우투슈아트카, 아마르티, 로, 키아드티, 하스드카, 바미트카, 네카할, 라브, 아타, 아도나이, 로, 티클라, 라하메카, 민멘니, 하스드카, 마아미트카, 타미드, 이츠루니, 키, 아푸프, 알라이, 라오트, 아드, 엔, 미스파르, 하시구니, 아보노타이, 벨로, 야콜르티, 리르오트, 야쯔무, 미사, 아로트, 로시, 레제, 아도나이, 레아찔레니, 아도나이, 레즈라티, 후샤, 예보슈 베야흐푸르 야하드 메마크셰 나푸시 리스포타 이소구 아호르 베이칼르무 하페제 라아티 야쇼무 알 에케부 바쉬탐 하오무림 리 헤아흐 헤아흐 야시수 베스무후 베카 콜 메바크셰카 요무루 타미드 이그달 아도나이 오하베 테슈아테카 바아니 아니 베부욘 아도나이 야하샤부 리 에즈라티 우메팔르티 아타 엘로하이 알 테아흐르.